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에스유브이의 실용성, 공간성, 편의성, 거주성과 함께 승차감, 정숙성, 연비까지 아쉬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죠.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의 풍부한 옵션, 완벽한 관리 상태까지 보유하고 있는 쏘렌토 사 세대 하이브리드 노블레스를 삼천백오십만 원에 소개합니다. 보시죠. 반갑습니다. 왓차 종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대한민국에 있는 수많은 에스유브이 중에 단 한 번도 일 등을 놓쳐본 적이 없는 베스트셀러입니다. 쏘렌토 사 세대 준비했고요. 그 중에서도 승차감, 정숙성, 연비에 강점이 있는 하이브리드에 풍부한 옵션을 자랑하는 노블레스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추가 옵션으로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도와주는 드라이브와이즈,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 패키지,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또 꼭 필요한 옵션들을 또 알차게 구성 잘 해놓으셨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형 이천이십 년 칠월에 태어났고 키로수는 팔만 사천 킬로미터, 연식 대비 적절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왓차답게 내차 피해가 영원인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이고요. 이 차량 또 전 차주님이 한 분이셨던 법인 명의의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그 전 차주님이 어떻게 깔끔하게 관리를 잘하셨는지 저와 함께 상태와 기능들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칼라는 가장 도시적이면서 남성미가 물씬 풍기죠. 블랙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오로라 블랙 펄이라는 명칭을 쓰고 있습니다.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상품화 작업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자, 광이 이 정도로 깨끗하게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이 전면부에 당연히 중고차이기 때문에 어, 모래가 튀어서 붓터치로 살짝 가려놓은 그런 흔적만 조금 있을 뿐 영상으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전반적으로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자, 헤드램프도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full 엘이디 램프고요. Auto high beam 기능이기 때문에 주위 환경에 따라서 빔 패턴과 각도가 스스로 바뀌어지는 굉장히 고급 기능이 있습니다.
자, 벌집 패턴의 라디에이터 그릴이 사이즈가 어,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이 디자인적인 완성도가 가장 좋죠. 뭐 디자인, 내구성, 뭐 공간성 하나 단점 없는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부착이 잘 되어져 있고요. 그 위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전방 카메라, 어, 노블레스 등급이기 때문에 이 모든 옵션이 다 기본입니다. 우측 헤드램프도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저희 왓차에서 이제 열 대가 판매되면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전부 다 비대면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쉬운 결정이 아닌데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차량도 구석구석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타이어 상태 좋습니다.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하이브리드 전용 휠, 자, 투톤 휠로 디자인도 좋고 사용감도 일도 없습니다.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핀 자국. 검정색은 반사되기 때문에 더 잘 보일 거거든요. 저랑 같이 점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완전 A급이고요. 자, 썬팅 상태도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어, 신차 때 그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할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그 밑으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후측방 카메라 잘 되어져 있고요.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아우, 칼라 좋습니다. 아주 밝은 베이지 시트로, 요즘에 우리 고객님들 선호도가 가장 좋죠. 전 베이지 시트 아니면 안 돼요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어, 세팅 되어져 있고요. 완전 A급이죠. 높은 등급답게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되어져 있고요. 자, 시트도 보시면 이 밝은색 컬러가 되게 예쁘죠. 근데 단점이 관리하기 좀 어렵잖아요. 자, 중고차 시장에서 이게 발, 밝은색 시트인데 이 정도로 완벽하게 신차 컨디션이 그대로 어, 이런 시트는 찾기 되게 힘들거든요. 아주 좋습니다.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받이 기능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스마트 키 중고차에서 흔하지 않습니다. 두 개가 다 있으니까 다 이용하시면 되고요. 어, 관리가 이제 기분이 좋을 정도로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핀 자국 아예 하나도 없죠. 뒤에 휀다까지. 자, 완벽합니다. 자, 심지어, 어, 타이어도 네 짝 다 새 걸로 바꾸신 지 얼마 안 되셨어요. 제가 보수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팔십 퍼센트인데 어, 현장에서 보시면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완전 A급이고요. 자, 리어 썬팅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좋습니다. 리어 램프, 중고차 구입하실 때 리어 램프 잘 보셔야 됩니다. 이 크랙이가 있으면, 어, 습기가 차고요. 습기가 한번 차면 잘 안 빠지거든요. 정말 골치 아파요. 이 차량은 완벽하고요. 범퍼 하단 부위까지 자, 이 정도입니다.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자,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어우, 또 이 보조 또 매트를 실내 칼라와 똑같이 깔맞춤을 해놓으셨네요. 전 차주님이 좀 신경을 되게 많이 쓰셨습니다. 자, 중형 에스유브이답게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고요. 당연히 보조 매트 해놓으셨으니까 속 안에 다 새 거겠죠. 아주 좋습니다. 자, 에스유브이의 가장 큰 장점이죠. 어, 높은 등급은 이쪽에 버튼이 있거든요. 이렇게 한 번씩 눌러주시면 어, 이 열 시트가 이렇게 원터치로 어, 폴딩이 됩니다. 우리 고객님들 차박을 하실 때나 큰 짐을 실으실 때 여러 가지 용도로 유용하게 잘 쓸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고요. 또 이 차량 또 개방감이 훌륭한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캠핑하실 때 딱 누워가지고 밤하늘의 별을 보면서 낭만적인 캠핑하시면 딱 좋겠죠. 정말 최고의 패밀리카답습니다. 어, 부드럽게 사용 잘 되고 있고요. 자, 외관 음, 아주 깨끗합니다. 자, 타이어 뭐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휠도 새 겁니다. 자, 우측 썬팅 기포 올라온 거나 미세한 스크래치 없이 관리가 아주 잘 돼 있고요. 중고차 구입하실 때 사이드 미러 잘 보셔야 됩니다. 상처가 되게 많이 나는 부분인데 어, 놓치고 그냥 지나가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자, 외관은 측면에서 이렇게 비스듬하게 보면 특히 검정색은 더 잘 보이는데 문콕 자국, 돌진 자국이 엄청 잘 보여요. 우리 고객님들 다른 데 가셔가지고 중고차 구입하실 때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완벽합니다. 자, 너무 깨끗하고요. 타이어 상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남았고요. 휠도 네 짝 다 완전 A급. 어, 우리 고객님들 저고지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어, 내 차 피해가 영원히 완전 무사고입니다. 처음에 출고 당시 외관을 사이드 미러, 범퍼 할 것 없이 그대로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당연히 뭐 전면부에 뭐 모래대가 튀는 건 어쩔 수 없죠. 이 붓터치로 가려놓은 거 그거 제외하고는 완전 백 퍼센트 무결점입니다. 저 믿으셔도 돼요. 어, 지방에 멀리 계신 분뿐만 아니라 가까운 데 계신 분도 현장에 오셔도 저희가 구석구석 다 근접 촬영을 해드렸기 때문에 똑같거든요. 편안하게 탁송 받아보세요. 시간도 아끼시고 비용도 아끼시고 백 퍼센트 만족해 하실 자신 있습니다. 아까 또 시트 보셨죠? 너무 깨끗하고 너무 예쁘거든요. 실내 컨디션 또 저와 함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쏘렌토 사 세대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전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는 못 들어보죠. 하이브리드니까. 어, 전반적인 컨디션 체크해 볼게요. 자, 이게 시동 걸린 겁니다. 뭐 당연히 시동이 안 걸린 것 같죠. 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온 부분이 어, 요즘에 고급차들은 이제 전부 다 전자계기판으로 돼 있죠. 이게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기능들도 좋은 게 많아요. 지금은 날씨와 연동이 돼서 뭐 이게 날씨하고 이게 가을에, 가을에는 낙엽이 떨어지고요. 눈 오는 날은 막 눈 내리고요. 기-, 굉장히 좀 기분이 좋습니다. 기능들도 좋은 게 많죠. 이 차량의 다양한 기능들, 뭐 도로의 환경들 전부 다 이 정보들이 나타나는 기능뿐만 아니라 차선 변경하실 때 사이드 미러와 함께 후측방 카메라 이렇게 이중으로 체크할 수 있는 굉장히 고급 기능들이 많습니다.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칼라 배합이 너무 좋고요. 전 차주님이 애지중지 뭐 오염 같은 거 생길까봐 깔끔하게 사용 잘하셨어요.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반자율 주행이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추가 옵션이죠. 십 점 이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 화면이 크기 때문에 당연히 사용하시기도 좋고 직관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많이 쓰는 메뉴들은 사이드에 빼놔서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기능들 굉장히 좋은 게 많은데, 어, 간략하게 제가 중요한 것만 말씀드릴게요. 하이브리드에 관련된 모든 정보들은, 어, 이쪽에서 하시면 되고요. 지금 연비 정보가 이게 십이 점 삼 킬로미터 오랫동안 세워놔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십오 킬로미터, 십육 킬로미터, 십칠 킬로미터 굉장히, 어, 연비가 엄청 훌륭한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죠. 이런 것뿐만 아니라 자, 휴대폰 안에 있는 티맵, 카카오내비, 카카오톡 여러 가지 어플들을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폰 프로젝션, 오랫동안 차 사용 안 하실 때 발레 모드 해놓으시면 되게 편안하시고요. 집에 있는 전자제품과 이 차와 연동을 해서 차에서 편리하게 관리, 관리할 수 있는 카투홈, 이런 기능 말고도 이 정말 다양한 기능들이 엄청 많습니다. 자, 차량에 들어가시면, 어, 차에 관련된 모든 메뉴들 이쪽에서 컨트롤 하시는데 반자율주행과, 어, 안전에 관련된 모든 기능들 이쪽에서 이렇게 하나하나 클릭해가면서 본인 취향에 맞게끔, 어, 그렇게 세팅하시면 되고요. 클러스터 보시면 이 클러스터의 뭐 정보들이나 뭐 디자인, 테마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은 아까 이제 날씨와 연동이 돼 있죠. 테마 선택을 하시면 드라이브 모드 연동이 있거든요. 이거 클릭을 해주시면 한번 보여주실래요?
드라이브 모드를 바꿀 때마다 어, 그래픽이 이렇게 화려하게 변경이 되면서 내 차 지금 드라이빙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 어, 그래픽으로 확인해주는 굉장히 고급 기능들이 있습니다. 뭐 이런 거 말고도 이 정말 다양한 기능도 너무 많아요. 제가 뭐 일일이 말씀 못 드리는데 어, 잘 설정하시고 잘 이용하셔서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하시기 바랍니다. 후방 카메라 체크해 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도 보시다시피 완전 full 에이치디급이고요. Around view 시스템 돼 있습니다. Top view로 전체적으로 볼 수도 있고요. 아이콘을 하나하나 클릭해가면서 내 차 주위에, 내 차 주위의 위험 요소를 꼼꼼하게 체크할 수 있기 때문에 주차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좀 편리하게 주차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어요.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사용감, 디자인, 외관하고 좀 일체형 있게 블랙 하이 글로시와 메탈 콤비 조화가 아주 좋습니다. 자, 공조 시스템도 요즘 대세죠. 전부 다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터치 방식이에요. 이 장갑을 끼고 해도 될 정도로 이렇게 성능이 좋습니다. 어, 아주 잘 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는 수납 공간과 함께 유에스비 단자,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높은 등급답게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이얼 방식의 전자 기어 노브로 되어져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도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러, 핸들 열선, 오토 홀드, 경사로 밀림 방지, 전자식 파킹 시스템, view 버튼, 어, 전방 감지 센서까지 노블레스 등급이기 때문에 꽉 차 있습니다. 요즘에 텀블러도 크게 나와서 잘 안 들어가면 굉장히 불편하시죠? 어, 굉장히 사이즈가 큽니다. 컵홀더와 함께 수납 공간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우측 시트도 보시면 완벽하죠, 고객님들. 너무 예쁘고 너무 깨끗합니다. 자, 대시보드 위까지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아, 이 정도입니다. 전면 썬팅, 투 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는 위에다 꼽는 방식이고요. 또 개방감이 굉장히 넓죠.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빈틈없이 해놓으셨어요. 버벅임, 잡음, 튕김 체크해 볼게요. 이 썬루프는 레일에 이물질이 끼거나 모터의 힘이 약하거나 여러 가지 이유로 고장이 많이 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중고차 구입하실 때 꼭 이렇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너무 부드럽게 사용 잘 되고 있고요. 관리 상태 완벽합니다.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쏘렌토 사 세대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저는 이 열 시트 앉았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왓차 영상은 이게 좋죠. 이게 말로만 깨끗합니다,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가 아니라 외관부터 실내까지 구석구석 근접 촬영을 해드립니다. 후회가 없겠죠. 높은 등급답게 선 블라인드 되어져 있고요. 자, 이 열 승객들 겨울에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끔 열선 시트, 또 컵홀더, 뭐 패밀리카답게 잘 돼 있습니다. 자, 당연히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운전자 시트가 새 거였기 때문에 조수석하고 이 열은 보나 마나예요. 자, 이 정도입니다. 너무 깨끗하죠? 요즘에 또 이렇게 반려견들, 반려묘들 이제 좀 키우는 집들이 많아서 키로수가 얼마 안 돼도 이 이 열에 막 이렇게 손톱 자국이라던가 뭐 이렇게 그 특유의 향 같은 거, 어, 이렇게 좀 이런 차들은 제가 리뷰를 못하는 차들이 되게 많은데 이 차량은 보시다시피 그냥 완벽하다고 보시면 돼요. 시트가 새 거기 때문에 당연히 뭐 착좌감도 굉장히 새 소파에, 고급 소파에 앉아있는 그런 기분 나고요. 헤드룸, legroom 공간도 쏘렌토답게 굉장히 넓습니다. 뭐 패밀리카로 운행하시면 보통 이 열은 아이들이 많이 앉는 자리인데 성인이 앉아서도 이 정도예요. 어, 이거 밑에 한번 보여주실래요? 저 이거 처음 봤는데, 야, 이 작은 거 하나까지도 이 신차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를 하시려고 보조 매트를 너무 잘 해놓으셨죠. 어, 전 차주님이 이렇게 관리해 놓으신 차량이에요. 우리 두 번째로 구매하시는 고객님이 다 저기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 시트 안에서도 슬라이딩 기능, reclining 기능, 어, 다 되고요. 자, 센터에도 보시면 이 열 승객들 따뜻한 바람, 시원한 바람 직관적으로 맞을 수 있게 에어 벤트, 휴대폰 충전하셔야죠. 유에스비 단자, 시가잭, 캠핑하실 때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그리고 유에스비 단자가 양쪽 옆으로 또 있고요. 그냥 넉넉합니다. 모든 부분에서. 자, 동승자를 배려한 워킹 디바이스. 장거리 여행 다니실 때 와이프나 여자친구가 옆에 앉는데 많이 챙겨주세요. 많이 피곤해하면 자기 한숨 자 그리고 싹 내려주시면요, 진짜 좋아합니다. 오빠 내일 아침 뭐 먹고 싶어? 내가 살게. 딱 나와요. 자, 팔걸이 내려보시면 어, 컵홀더가 양쪽 옆으로 도어에도 붙어있지만 이렇게 넉넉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래서 쏘렌토 사 세대 대한민국에 있는 많은 SUV 중에 일 등을 놓쳐본 적이 없죠. 성능, 기능, 뭐 감성 다 좋지만 이 편의시설까지 너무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승차감, 정숙성, 오늘 연비까지 아무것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밖에 나가서 이 차량 구입할 수 있는 금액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쏘렌토 사 세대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너무 좋죠. 뭐 쏘렌토 사 세대 성능 좋은 건 다 아실 거고, 뭐 승차감, 뭐 정숙성, 연비의 장점이 있는 하이브리드에 옵션도 풍부하고 완전 무사고에 법인 명의 일 인 신조까지 정말 단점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 다 포함해서 사천백팔십만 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는 완전 무사고의 쏘렌토 하이브리드를 왓차 고객님께 천만 원이 넘게 감가된 삼천백오십만 원, 삼천백오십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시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관리가 아주 잘 돼 있고 옵션이 풍부한 완전 무사고의 쏘렌토 사 세대 하이브리드 하나 구입하실 생각 있으신 분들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요즘에 중고차들 비교할 수 있는 플랫폼들 되게 많죠. 다른 차량은 제가 직접 확인한 게 아니라 관리 상태가 어떤지 모르겠지만 이 차량은 저와 함께 아주 가까이서 자세하게 꼼꼼하게 체크하셨습니다. 중고차라고 하더라도 한번 구입하시면 만족도 있게 오랫동안 잘 타셔야 되니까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 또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 궁금하신 분들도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